자, 최현호 씨.
현호 씨.
있다 그랬어.
자, 최현호 씨.
현호 씨.
있다 그랬어.
운동선수의 체면을 지켜주세요. 물어요?
아, 안 물길 바라면 되죠.
괜찮아요.
준비, 시작.
화이팅, 화이팅.
그냥 쑥 한번 넣어보세요.
쑥, 팔도 기네. 팔이 길어.
아니 원래 이렇게 눈이 촉촉하셨어.
어, 여기, 아, 여기 왜 이렇게 차가워?
아, 아직
아, 느낌이 차가워.
현호도 쟤도 겁 무지하게 많아.
애, 애가 지금 너무.
미안. 솔직히 말할게요.
네.
얘가 이렇게 보고 있어.
네.
애가 이렇게 보고 있어. 애가 이렇게 보고 있어.
애가 애가 지금 열을 열이 바짝 올랐어요.
많이 벌어져.
어, 얘가 이렇게 보고 있어.
미치겠다. 와.
눈을 눈을 보고 있어 우리를.
채소 개구리다.
얘가 최현호 씨 눈을, 아니 손을
더 들어가야 돼요?
쑥 내려와야 돼요.
아, 더 들어가. 남자.
아니, 많이 들어왔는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기 팔꿈치도 지금 여기 있어요.
팔꿈치까지 내려오셔야 돼요.
여기 닭살 있어도 지금 할게요.
와, 잠깐만. 많이 내려왔잖아요, 지금.
아니 아니야 더 들어와야 돼요.
자, 여기
아니 무릎을 내리면 어떻게 팔을 넣어야지.
아, 가운데로 가세요. 가운데로.
어, 소름 돋아. 아, 아, 잠깐만, 왜 그래요?
아, 아니, 아니 위치를 바꿔주잖아요. 이렇게 왜 이렇게 겁이 많아.
아니 남자가 그렇게 겁이 많냐?
아! 뭐야?
아! 뭐야? 아이씨. 뭐야?
오, 깜짝 놀랐어.
용기야, 용기예요.
아, 뭐야?
어, 내가 식은땀 나네. 어휴, 야야.
와.
야, 이거.
아, 뭐가, 뭐가 차가워. 어, 이거 그릇이죠?
그렇지, 요 안에 있는.
그릇, 그릇, 그릇.
안에 있는 거죠.
안에 있어요, 안에.
어, 그렇지.
그럼요. 그릇 맛이 몇 분째 만지고 계세요, 지금.
아니, 물이 있어요.
예, 물이 있고 들어가면 돼요. 쑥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요. 쑥 들어가면 돼.
와! 와! 물이 있어. 와! 와! 물이 있어. 미끄래요? 뭐 미끄래, 미끄래. 보, 보이죠? 닭살 오르는 거.
자, 닭살,
이서트, 이서트, 이서트.
와. 와.
와, 이거 진짜 심해.
아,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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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또 만지고 보면 이거 별것도 아닌데. 나, 낙지죠?
정답입니다. 예, 아.
아니 해산물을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자, 현호 씨는 사 분 사십이 초 사십이입니다.